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제과 기능장 초당대학교 호텔조리학과 제과제빵 전공을 담당하는 김양훈 교수입니다. 미래 비전이 발전적이라고 생각되었기 때문에 주저없이 선택했습니다. 세계 주요 삼 대 식량인 쌀, 밀, 옥수수 중에서 선진국에서 주로 주식으로 먹고 있는 것이 밀이라는 것에 주목했습니다. 그리고 밀의 소비는 전 세계적으로 지속적으로 증가하기 때문에 제과제빵 산업이 굉장히 발전할 것이라고 예견했는데 지금 베이커리 카페의 급성장과 제빵 산업의 급속한 발전이 이루어지고 있는 현실이 사실로 증명되어지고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초당대학교 조리학과는 양식조리, 한식조리, 일식조리, 중식조리 부분이 매우 강세라는 것은 익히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도 전국에서 많은 지원자가 오는 걸 보면 그 명성은 당연히 이어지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요즘 베이커리 분야의 활성화에 맞추어 그동안 조리학과의 최강이었던 초당대학교 호텔 조리학과에서도 베이커리 전공 분야에 특성화를 시키고 있습니다. 제과제빵실, 설탕공예실, 호텔 디저트 연구실, 베이커리 전용 동아리실도 현대적으로 완공되었습니다. 베이커리 특성화를 위하여 시설 설비가 연차, 분기별로 진행되어지고 있습니다. 요즘 대세인 조리와 베이커리의 콜라보 수업도 커리큘럼에 많이 넣었습니다. 초당대학교 호텔 조리학과 출신 중에서는 신라호텔 총주방장, 힐튼호텔 총주방장 배출을 필두로 서울권 특급 호텔에 특히 많이 진출해 있고 전국 유명 호텔에도 많은 선배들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올해에도 신라호텔, 조선호텔, 메리어트 호텔을 비롯하여 특급 호텔은 물론이고 유명 식품 관련 회사에도 진출하였다는 팩트를 알려드립니다. 교직을 이수한 학생들은 조리계열 고등학교에 교사로도 많이 진출했습니다. 로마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고사성어를 들어보셨는지요?
최소한 사 년 동안의 심도 깊은 숙련 기간을 권합니다. 그리고 세계 조리대회를 비롯한 국내외의 많은 조리대회에 나가서 자웅을 겨루고 탄탄하게 성장하시길 권합니다. 초당대학교 호텔조리학과는 특급 호텔 주방장들이 인정하듯 선후배들의 끈끈하고 소중한 인맥의 전통이 모든 걸 증명해주듯 명실공히 대한민국 최고의 조리계열 학과임을 자신있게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립니다.